안녕하세요. 부릿지 조한송 기자입니다. 세종에서 반가운 분양 소식이 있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세종 1-1 생활권 M11 12블록 6, 7단지 중흥S클래스 프라디움입니다. 세종시 아파트라서 세종시에 거주하는 분들만 가능한 거 아니냐 하실 수도 있는데요. 기타 지역 거주자도 청약 신청이 가능합니다. 가장 큰 이점은 분양가를 꼽을 수 있습니다. 84제곱미터, 그러니까 30평형대 기준으로 공급가액이 2억 원대로 책정이 됐는데요. 특히 신혼부부 특별공급과 생애최초 특별공급에서 추천 물량이 포함되어 있으니 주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결혼하지 않은 1인 가구도 청약 신청이 가능한데요. 분양권 전문가가 예상하는 당첨 커트라인도 준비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네, 먼저 단지 개요입니다. 6단지와 7단지의 공급이 각각 이루어지는데요. 나눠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위치부터 확인을 해주시고요. 총 가구수는 6단지가 지하 4층에서 지상 29층 14개 동 총 887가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번에는 총 143가구를 분양을 하는데요. 특공 91가구가 포함이 돼서 일반 공급은 52가구입니다. 공급 대상은 59제곱미터죠. 즉 24평형이 되겠습니다. 입주 시기는 잔금을 납부하고 소유권 이전 등기가 완료된 이후부터 가능합니다. 네, 다음은 7단지인데요. 7단지는 지하 2층에서 지상 25층 10개 동 총 572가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번에는 총 56가구를 분양을 합니다. 공급 대상 면적은 84제곱미터로 30평형대가 되겠습니다. 똑같이 입주 시기는 소유권 이전 등기가 완료된 이후부터 가능합니다. 네, 다음은 체크리스트가 되겠는데요. 입주자 모집 공고일이죠. 청약의 자격 판단 기준일이 되는 공고일은 3월 11일입니다. 재당첨 제한은 10년이고요. 거주 의무기간은 없습니다. 잔금을 납부하고 소유권 이전 등기를 완료한 이후에는 매매가 가능합니다. 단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 단지는 완전히 새 아파트가 아니고요. 2015년 12월 5년 공공건설 임대주택으로 지어진 단지입니다. 임대로 거주하고 있던 분들에게 우선 분양전환권을 드린 다음에 포기한 세대를 중심으로 재공급하는 단지입니다. 따라서 기존 입주자가 퇴거 후 남게 된 이 주택을 공급하게 되는 겁니다. 또 세종시 거주자 우선 공급이 적용이 돼서요. 전국에서 청약이 가능하지만 세종특별자치시에 1년 이상 계속 거주한 분들에게 공급 세대수의 60%를 우선 공급합니다.
네, 가장 중요한 것이 분양가가 되겠는데요. 6단지는 59제곱미터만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분양가가 1억 6,882만 원에서 1억 7,139만 원입니다. 참고로 최근 이 단지의 실거래 기준으로 1개월 평균 거래 가격은 4억 1,700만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공급가액 1억 6,882만 원을 기준으로 했을 때 10%죠. 1,688만 원을 계약 당시에 내셔야 하고요. 나머지 잔금이죠. 90%인 1억 5,193만 원은 계약일로부터 1개월 이내에 납부를 하셔야 합니다. 네, 집단 대출이 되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당첨을 받았다면 잔금 대출은 알아서 개인이 문의를 하셔야 합니다. 7단지는 84제곱미터만 공급을 하는데요. 공급 금액은 2억 2,252만 원이었습니다. 이 단지 최근 실거래 기준 1개월 평균 가격은 5억 7,500만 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공급 금액은 이 실거래 가격의 반값 정도가 되겠습니다. 네, 6단지와 똑같이 이 계약금 10%를 계약 시에 내셔야 하고요. 잔금 90%는 계약 후 1개월 이내에 마련을 하셔야 합니다. 청약 일정은 6단지와 7단지가 동일합니다. 일반 공급 1순위는 3월 22일 화요일 날 시작이 되고요. 당첨자 발표가 3월 30일 수요일입니다. 두 단지 모두 당첨자 발표일이 같기 때문에 중복 청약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6단지와 7단지 중 한 곳을 선택을 해서 청약을 신청해야 하는데요. 6단지와 7단지는 평형이 다르기 때문에 원하는 평형에 따라서 신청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설명을 드릴 부분이 있는데요. 1인 가구 단독 세대의 경우에는 전용 면적 60제곱미터 이하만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꼭 6단지에 청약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평형과 자격 요건 등을 고려해서 본인에게 유리한 단지에 한 곳에 청약을 하시기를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전문가 의견입니다. 박지민 월용청약연구소 대표의 의견인데요. 전국에 있는 초고가점자들이 빠른 수익을 낼 수 있는 최적의 가성비 단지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네, 일반 공급입니다. 6단지가 총 52가구, 7단지가 20가구가 되겠습니다. 자격 요건 확인해 주시고요. 당첨자 선정 방법은 먼저 1순위와 2순위로 나뉩니다. 1순위 내에서도 세종시에서 1년 이상 거주한 분들에게 60%를 우선 공급하고요. 1순위 내에서 동일 지역에서 경쟁이 있을 경우에는 당첨자 선정 순차를 따릅니다. 여기서 선정 순차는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이하이기 때문에 가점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점수가 같다면 추첨순으로 뽑게 됩니다.
청약 가점 산정 기준표 잠시 띄워드리겠습니다. 청약 예치금액도 확인해 주세요. 여기서 예치금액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본인의 거주지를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신혼특공은 6단지가 29가구, 7단지가 11가구가 되겠습니다. 신청 자격 확인해 주시고요. 소득 기준과 자산 기준도 띄워드리겠습니다. 당첨자 선정 방법은 우선 소득을 기준으로 우선 공급과 일반 공급으로 나뉘는데요. 먼저 월평균 소득 기준의 100% 이하인 분들에게 전체의 50%를 우선 공급하고요. 그 다음에 140% 이하인 분들에게 세대수의 20%를 일반 공급합니다. 그리고 남은 주택은 이 월평균 기준, 소득 기준은 초과하지만 부동산 가액 기준을 충족하는 분들을 대상으로 추첨으로 공급을 합니다. 우선 공급이나 일반 공급에서도 경쟁이 있을 수가 있겠죠. 이 경우 1순위에 해당하는 분들은 자녀가 있는 분들이 되겠습니다. 신혼부부 중에서도 자녀가 있어서 1순위에 해당하는 분들도 많겠죠. 이 경우에는 세종시에 1년 이상 거주한 분들에게 우선 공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자녀 수가 많은 자, 그 다음에는 추첨으로 뽑습니다. 그래서 이 신혼특공에서는 우선 공급에 해당하는 소득 요건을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해 보이고요. 그 가운데에서도 자녀가 있는 분들이 유리하게 되겠습니다. 월평균 소득 기준과 자산 보유 기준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생애 최초 특공이 되겠습니다. 6단지가 29가구, 7단지가 11가구가 되겠습니다. 신청 자격을 확인해 주시는데요. 여기서 좀 특이한 게 혼인 중이거나 미혼인 자녀가 있는 자뿐만 아니라 혼인을 하지 않은 1인 가구도 자격 요건이 포함이 됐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1인 가구는요, 현재 혼인 중이 아니면서 미혼인 자녀도 없는 신청자를 말합니다. 1인 가구는 추첨제로만 청약이 가능한데요. 여기서 혼자 살고 있는 이 단독 세대는 전용 면적 60제곱미터 이하 주택형만 청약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1인 가구 중에서도 단독 세대는 84제곱미터가 있는 7단지는 청약이 불가능하겠죠. 그리고 나머지 자격 요건도 확인을 해 주시고요.
생애 최초 특별공급도 소득을 기준으로 공급을 합니다. 그래서 세대수의 50%는 월평균 소득 기준의 130% 이하인 분들에게 우선 공급을 하고요. 세대수의 20%는 소득 기준의 160% 이하인 분들에게 일반 공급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남은 주택은 이 소득 기준을 초과하지만 부동산 가액 기준을 충족하는 분들 그리고 1인 가구 신청자를 대상으로 추첨의 방법으로 공급을 합니다. 여기서 경쟁이 있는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세종시에 1년 이상 거주한 분들에게 우선 공급합니다. 다자녀 특공은 6단지가 14가구, 7단지가 6가구가 되는데요. 세종시와 기타 지역으로 구분해서 공급을 하기 때문에요. 이 물량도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격 요건 띄워드렸고요. 공급 세대수의 60%는 세종시에 계속 거주한 분들에게 우선 공급합니다. 동일 지역 내에서 경쟁이 있는 경우에는 우선순위 배점표에 의한 점수순으로 뽑는데요. 배점표를 띄워드리겠습니다. 점수마저 동일하다면 미성년 자녀수가 많은 자, 그리고 자녀수도 똑같다면 주택공급 신청자의 연령이 많은 순서대로 공급을 합니다. 노부모 특공도 지역별로 물량이 나눠져 있으니까 확인을 해주시고요. 신청 자격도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일반 공급 가점 커트라인이 되겠는데요. 박지민 월용청약연구소 대표님의 자문을 받았습니다. 세종 당해가 61점에서 69점, 기타 지역이 69점에서 77점으로 예상됩니다. 이건 최저 커트라인 기준이고요. 특히 84제곱미터가 있는 7단지의 가점이 조금 더 높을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기타 지역 거주자분들은 이 세종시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된다는 점을 고려해서 한 가구가 배정된 타입에는 지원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의사항입니다. 이 단지는 완전한 새 아파트가 아닙니다. 기존 입주자의 퇴거 후 공급하는 단지이기 때문에요. 계약하시려는 분들은 반드시 세대 내부를 확인하고 계약 체결 여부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시공사에서 진행하는 하자보수는 더 이상 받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또 6단지와 7단지는 중복 청약이 불가능하니까요. 원하는 유형 타입을 정확히 선택을 하셔서 한 곳에만 지원을 하셔야 합니다. 특별공급은 세대 내 2명이 신청을 해서 1명이라도 선정이 되면 부적격 처리가 되니까요. 꼭 유의해 주시고요. 특별공급을 신청한 분이 일반공급 자격 요건도 갖추었다면 일반공급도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중복 청약에 관련된 내용도 확인해 주세요. 네, 이렇게 오늘 세종 프라디움 공고문을 분석해 봤습니다. 계속해서 좋은 분양단지 선별해서 정리해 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